오늘 할 것은 세븐데이즈 투다이입니다. 세븐데이즈 투다이는 오픈 월드 좀비 생존 게임입니다.
아, 누가 요즘 횃불 들고 다님?
게임도
저요.
<laughs>
잠깐.
누가 프레임 빼어갔어.
저기요.
열심히 일을 하네.
저기요.
개미는 언제나
또 따고다.
아직
열심히 일을 하네.
아니. 아니!
오!
뭔 소리고.
뭐야, 이게 너무 어렵.
이거, 이거 강화가 두 번 되네?
그럴걸?
이거 안 되겠어. 좀비니 이거 좀비도 나무 캐야겠는데?
어? 왜?
나무 나무 이거 사용량 감당 불가능.
커피 원두는 뭐야?
삽 불가능.
좀, 좀 더 나무 많을 텐데.
네.
나무가 필요하대.
많이.
아니요.
에피 내가 체력이 좀 많이 없긴 해.
정선님, 어 뭐야?
왜요?
정선님 총이 있다. 헐.
총, 나, 총은 나도 있어.
나는 왜 그런 신식무기 안 줘요?
아.
나는 왜 한마, 한마만 들고 우가우가 해야 돼요? <laughs>
<laughs> 아, 한마 좋다고, 어, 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갑자기 한마 들고, 왜 우, 우가우가 해야 되냐 그러네. 어이가 없네.
에피
아니,
방거랑 철은 일단 내가 최대한 양산을 하고 있는데
네.
부족한 것 같아. 철이 부족해.
뭐야?
철, 철 드릴게요. 일로 와보세요.
이, 이게 뭐임?
이제, 이젠 철, 철 쪼가리가
왜 두 번, 두 번 두드리면 강화됨?
뒤에 있어요, 뒤에.
난 장돌이거든. 하하하하하.
렌치 같은 것도 그걸 텐데.
다리 보호구 없으신 분,
잠시만요.
거기 치마 입으신 분,
아, 다리 보고 없네.
너요, 너 새끼야, 너. 자요. 이거 드시고.
와, 사티어.
방금 내 캐릭터 봐.
우리 소년 가장.
예.
아, 사냥꾼, 사냥꾼 소총과 에이케이와 칠 탄을 드리고요.
어. 테러하고 올게요.
예, 그리고, <laughs> 예?
<laughs>
철장갑 끼시고요. 아, 권총도, 권총도 드릴게요.
어, 이거 진짜 테러 하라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총을 왜 이렇게 많이 줘?
여기 혹시 도끼 있나요?
도끼요? 없는데요?
돌도끼만 있으면 좋을란데.
어, 어, 총알 낭비 개꿀.
아무거나 이제 열 개만 더 나오면 돼.
오. 소리 뒤지.
자, 오늘 먹어볼 거는요. 네, 유리, 깨진 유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그거.
뭐.
벅,
헐. <laughs>
아, 너무 멀어.
벅한데 쓰러지는 거예요. 괜찮.
어.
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좀 있으면 저녁 된다.
어, 나 다이너마이트 던져볼래.
던져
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위험하니까 집 밖에서 한번 던져보겠음.
하던데 하던
<laughs> 아, 저 뛰어가는 거 존나 웃겨.
아니 근데 <laughs> 좀비 오는데
했는데 다, 다 터지는 거 아니?
아, 집 밖에서, 집 밖에서 집에다 던진다고?
아니 아니 좀비 오는데 <laughs> 좀비 아니 좀비 오는데 좀비한테 던져야지.
아니, 아니, 아니. 어, 상, 상점에 던져볼까?
예?
상점에 던져볼까?
상점에 던져봐.
던져!
아니 뭐야?
어, 터지나? 응?
어, 어디 갔어?
야, 귀뚜라미 우는데?
뭐지?
야, 야, 귀뚜라미 우는데?
아니 제대로 던진 거 맞아? 안 터졌는데?
<laughs>
<laughs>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제대로 던진 거 맞아? 핀 안 뽑은 거 아니야?
알고 보니
야, 다이너마이트에 뭔 핀이 있어, 임마, 너는.
이래서 리필은 안 된다니까.
해가 깜빡깜빡해서 뭐야 이거?
해겠지? 저기 서쪽이니까?
그, 어, 그쵸?
세개 쪽?
여기가 남반구일 수도 있잖아요.
조용히 하세요.
어,
조용히 하세요. <laughs> 그냥
뭔 개똥 같은 소리세요. <laughs> 남반구든 북반구든. 야, 너 해가 서쪽에서 떠?
아. 어, 맞네.
남반구든 북반구든.
어, 맞네.
아니, 저 새끼 능지가 왜 저래?
아니 등치 뭐였지?
<laughs> 어, 동선입니다. 꼭대기 거의 다 왔어요.
좋았어.
다 털었는데?
아, 뭐 찌꺼기 없어요? 한 입만.
어. 뭐. 어, 잠깐만!
어? 아니?
이.
동선님 안녕하세요?
아, 다리 골절샷.
<laughs>
아, 천조각 좀 있음?